나를 벗기려면은 정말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. 난 그렇게 싼 몸이 아니야. 한 만 원? <laughs>
얘가 오빠라고 말을 안 했던 앤가 봐요. 어, 그게 어떻게 돼가지고 존나 고통받는 거 보고 도망갔, 도망왔어요, 저는. 어.
씨발.
어, 쟤 좀 무서워가지고. 음.
아, 오빠!
아, 진짜 기분 너무 없다, 얘들아. 아, 씨발.
아, 말하면서 몸에 받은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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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잠깐만, 싫어. 아, 이 새끼.
씨발! 씨발! 씨발!
아, 으아, 으아, 몸에 받은 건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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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왜 이래?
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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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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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어. 괜찮아, 괜찮아. 얘들아, 내가 있잖아. 밥! 밥 저리가! 얘들아, 나 지금 집중 중이거든? 아, 저거, 저거 내가 안 죽였으면 내가. 됐어, 됐어, 됐어. 잘했어. 아, 뭘 드디어 일 킬이야. 뭔, 뭔 소리고. 뭔, 뭔, 뭔 소리야. 뭔 소리야. 아까 오지게 죽였었는데. 응? 못 본 거 아이가? 아, 야, 못 본 거 아니에요? 아이, 씨발. 아,
형 머머리 노래 불러줘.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.
씨, 머머리 새끼. 문어발 새끼. 아, 근데 나는 아쉽게도 탈모는 안 올 것 같아요. 어. 다행히. 아, 근데 이거 왜 전멸되는 거예요? 어, 이제 좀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? 음.